자, 외간초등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 반갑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우리 특별 게스트와 함께합니다. 특별 게스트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백건우, 그 다음 네, 오늘 두 친구와 함께 이 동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박난우입니다.
자, 우리 선생님의 예전 제자들입니다. 어, 오월 십사일 일요일에 작년 육 학년 친구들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같이 햄버거를 다 먹었답니다. 자, 우리 오늘 또 즐겁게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단은 각도가 삼각형이 되겠고요. 자, 오늘은 삼각형과 사각형 안에 있는 각의 크기의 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 공부했던 내용 잠깐만 떠올려 볼게요. 자, 우리 어제 각의 크기에 따라 삼각형을 한번 분류해 봤어요. 자, 몇 가지 종류가 있었지?
세 가지.
세 가지. 자, 첫째는
예각삼각형, 둔각삼각형, 직각삼각형.
두 번째는 세 번째는 네, 아, 두 친구들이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박수. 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어떤 내용을 배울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형 세 각의 크기 합을 먼저 알아볼 텐데요. 자, 삼각형에는 각이 몇 개 있습니까?
세 개.
세 개. 그래서 이름이 삼각형인 거야. 자, 그랬을 때 이제 세각 크기 합을 어떻게 알아볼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삼각형을 쪼갰습니다. 자, 쪼개고 각을 이렇게 색깔별로 표시를 해줬어요. 자, 이랬을 때 이제 이동을 시켜서 뒤집으면서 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이렇게 각을 이동시켜서 뒤집어요. 자, 그리고 또 이동을 시켜서 뒤집습니다. 또 이렇게 이동시켜서 뒤집어요. 자, 그러면 빨강, 녹색, 파랑을 다 합치면 몇 도일까요?
백팔십 도.
백팔십 도? 정말이에요?
네.
진짜요?
네.
알겠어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각도기 한번 대보는 겁니다. 몇 도예요?
백팔십 도.
백팔십 도가 되겠죠, 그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정리를 해볼게요. 자, 삼각형 세 각의 합은 백팔십 도더라.
백팔십 도.
이해되겠죠?
네.
자, 다음 갑니다. 자, 사각형 내각의 크기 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각형도 원리는 똑같습니다. 자, 기본 사각형에 이렇게 선생님이 네 개로 이미 쪼개놨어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얘네들을 또 이동을 시켜서 회전을 하고, 이동을 시켜서 회전을 하고, 이동을 시켜서 또 회전을 하고, 또 이동을 시켜서 회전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 네 개 각의 합은 몇 도가 될 것 같습니까?
삼백육십 도.
네, 한 바퀴 도는 거니까 삼백육십 도가 되겠죠, 그죠?
네.
네, 그래서 사각형의 내각의 합은 몇 도다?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더라. 네. 잘 이해됐습니까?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러분과 함께 실제로 실제로 한번 우리 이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핵심 콕콕이에요. 자, 삼각형, 사각형 안에 있는 각들의 합입니다. 자, 삼각형 세 각의 크기 합은 몇 도?
백팔십 도.
백팔십 도였고, 사각형 네 각의 크기 합은 삼백육십 도였습니다.
삼백육십 도.
자, 이렇게 우리 오늘 배운 내용이었고요. 오늘도 즐겁게 수업 시간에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친구들한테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더 반갑게, 더 친근하게.
안녕.
하나, 둘, 셋.
안녕.